삼성과 LG의 주중 3연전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LG의 라인업은 거의 베스트인데 김현수 선수가 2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김현수 선수가 중심 타선으로 엮는 중요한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박동원이 에르난데스의 파트너입니다. 오늘은 어떨지 약간 먹힌 타구가 되면서 김성윤이 잡히고 맙니다.
초반에 속구가 좀 많죠, 지금.
오, ABS 쏠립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살짝 ABS 끝에 걸렸습니다, 지금은. 타자 입장에서 너무 멀어 보이죠.
빠르게 투아웃을 잡고 있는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다시 변화구 스트라이크. 5게임에서 모두 안타 있습니다. 빠른 볼. 스윙 떨어지면서 삼진. 깔끔한 1회 초 출발의 에르난데스.
스트라이크 존에서 기가 막히게 떨어져서 구자욱 선수가 어떻게 손을 쓸 수 있는 그런 볼이 아니었어요.
시즌을 보내는 후라도입니다. 받아 때렸고 애매한 타구 백핸드 잡았고 1루에 승부. 1루에서 세이브 됩니다. 홍창기가 1루에서 살아남습니다. 4월 들어서 강한 면모인데 지금도 안타를 뽑아내면서 주자 2명으로 불어납니다. 오지환까지 잡아당긴 타구 2루 스킨 없습니다. 홍창기가 1루에 붙어있다가 이제 출발. 3루 돌아왔고 홈으로 뛰어듭니다. 선취점 LG 트윈스.
변화구를 정말 잘 쳤고요. 지금은 윤정빈 선수가 조금 아쉬운 상황인데요. 이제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가 나서 2루 주자가 홈에 못 들어왔는데 그걸 2루로 던져서 홈까지 여유있게 들어오는 상황이 만들어졌죠.
가볍게 맞추면서 적시타를 뽑아내는 문보경입니다.
확실히 커브를 잘 칩니다. 네, 지금 충분히 홈에 승부가 가능한 상황이었는데
그러니까요. 왼쪽 약간 빗맞으면서 관중석 파울입니다. 변화구를 때립니다만 다시 벗어났습니다.
대단한 피칭을 거뒀죠.
맞아요. 스윙입니다. 삼진 아웃. 세 개째 탈삼진.
그런 상황이 좀 필요합니다.
디아스가 2구 공략했는데 애매하게 떴습니다. 파울 지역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문보경이 따라갑니다. 바람 불고 있는데 어렵게 잡고 쓰러졌습니다. 지켜보도록 하죠. 김헌곤 떨어지는 거! 네 개째 탈삼진. 그리고 완벽했던 1회, 2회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의 피칭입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윤정빈 바라보는데 스트라이크, 원투의 카운트. 변화구 걷어내지 못합니다. 에르난데스가 벌써 7타자 상대에서 5타자에게 삼진. 5와 3분의 1이닝 4실점을 했었고요. 지금은 멀리 갑니다. 박해민이 넓은 공간을 커버해주고 있습니다. 투아웃. 걱정 아쉬워하는군요. 약간 깎여 맞으면서 2루수 신민재. 신민재도 상당히 넓은 수비 범위를 보여줍니다. 1회부터 3회까지 에르난데스가 9타자 연속 범타 잡아냅니다. 변화구를 때렸고요. 문보경이 끊습니다. 1루에 아웃. 그런 표현이 확실한 것 같아요. 파울팁 잡힙니다. 삼진. 삼진 6개째. 다시 한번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쪽. 이번엔 좌익수 김현수가 잡겠다는 신호. 3아웃. 완벽한 경기를 1회부터 4회까지 이어가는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배트 끝에 걸렸고요. 이 타구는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3루수 문보경이 콜을 했습니다. 첫 번째 아웃 카운트. 7게임에서 모두 안타가 있는데요. 높은 공을 따라가면서 삼진. 삼진 7개째 투아웃. 이제는 유리한 카운트. 속구 유격수 정면. 오지환이 완벽한 이닝을 마무리해줍니다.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1회부터 5회까지 완벽한 경기를 가져갑니다. 8번 타자 이재현, 9번 타자.
피칭하고 있죠.
ABS 울립니다. 다시 한번 배트가 끌려 나옵니다. 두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올 시즌 최다 탈삼진 8개거든요. 현재 타이입니다. 지난 3월 25일 한화전 그리고 오늘 타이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런데 김영웅 선수가 여기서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풀카운트에서 결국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9개째 탈삼진이에요. 김성윤 1구를 받아쳤는데 다시 한번 높게 내야에 솟구쳤고 파울 지역에서 문보경이 잡아내면서 이닝 끝납니다. <laughs> 아이스콘 캐치가 됐습니다. 김진성 선수가 마운드에 왔습니다. 7게임에서 6과 3분의 1이닝 2.84의 시즌 기록입니다.
이렇게 잡아내는
스트라이크 삼진. 김진성 변화구 스트라이크 존에 떨칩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구자욱 선수 입장에선 정말 아쉬울 것 같습니다.
박동원 선수에게 물어보고 나갔어요.
네.
경기 연속 안타. 떨어지는 공 왼쪽. 9구째 삼진아웃. KKK. 오늘 삼성 타자들은 12개의 삼진을 당하고 있습니다. 한 점 차입니다. 홀드 2개에 5와 3분의 이닝 무실점이에요. 아, 마땅하죠.
네. 네, 마땅합니다. 이제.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 실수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네. <laughs>
박동원이 파울 지역에서 디아즈의 타구를 잡아냅니다. 지난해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지금도 투수에게 들어오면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오, 파울입니다.
아이고. 지금은
오, 날카롭게 꺾입니다. 삼진아웃. 3자 범퇴, 김진성, 박명근 모두 완벽한 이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구부터 오른쪽 멀리 갑니다. 따라갑니다. 우익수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오스틴이 2루에서 브레이크를 겁니다. 선두타자 2루타 오스틴 딘. 오스틴의 시즌 다섯 번째 2루타, 1회는 최원영이 대주자. 그대로 프리패스를 줍니다. 3루수 1루수 압박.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잡고 3루는 늦었고 1루에 오지환이 1구에서 바로 희생번트를 성공합니다. 왼쪽 적시타. 이 타구가 빠져나가면 주자 모두 홈까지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문성주가 그리고 3루 가다가 멈춥니다. 2타점 적시타. 이제는 3대0.
확실히 문성주 선수가 정말 찬스에 강합니다. 지금도 포심 패스트볼로 약간 가운데 몰리긴 했지만요. 이거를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요. 좌중간을 꿰뚫어내는 문성주 선수입니다. 네.
협객처럼 배트를 돌려서 좌중간을 완전히 갈라서 주자 2명을 홈으로 안내했습니다.
장현식 선수가 이어받습니다. 시즌 4게임에 나와서 4이닝 1세이브 실점은 없었고요. 풀카운트 1루 쪽 땅볼 페어볼 자기 베이스를 찾아갑니다. 이영빈이 베이스 태그하면서 원아웃. 허허 연속해서 7개의 볼이 들어오면서 1, 2루가 채워집니다. 잡아당긴 타구 잡았고 2루 그리고 1루까지 더블플레이 경기 끝! 완벽한 팀 노히트 노런!
대단한 LG 트윈스의 오늘 투수력이었습니다. 와.
KBO 역대 네 번째 팀 노히트 노런이 나오면서 3대0 LG의 완승입니다.
와, LG 마지막에 수비도 정말 멋졌고요. 장현식 선수가 정말 좀 힘들었지만 마지막에 병살타로 막는 그런 피칭을 보여주면서 팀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